시청자들이 1박 2일 멤버들을 맹비난했는데요. 실제로 그런 상황에 놓이면 도와줄 생각을 못하는 사람들 꽤 많을걸요.
선생님, 어제 뭐 보셨어요?
지난주 방송된 프로그램 중에 드라마는 단연 JTBC 옥씨부인전, 놀라우리만큼 빠른 전개예요. 구성도 탄탄하고 배우들의 연기도 다 좋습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그리고 예능은 새로 시작한 tvN 핸썸가이즈. 우리가 살면서 꼭 알아야 할 문화유산이며 인물들을 직접 찾아가서 소개해주는 프로그램이에요. 유호진 PD가 만들고 그리고 여섯 남자들의 여행기라는 점에서 KBS 1박 2일과 비슷하긴 한데요. 틀은 비슷하지만 본질은 다릅니다. 벌거벗은 세계사를 즐겨보시는 분들이라면 반기시지 않을까요? KBS 1박 2일 시즌4 10월 6일 방송에서 남자의 자격 매너 테스트를 했어요. 그로 인해서 태도 논란이 일었는데요. 막내 작가가 들고 가는 수박을 누가 들어주느냐 외면을 하느냐 실험을 해본 거예요. 그런데 문세윤 씨 외에는 그 누구도 도움을 주지 않았습니다. 그러기도 어렵죠. 이와 같은 실험은 남자의 자격보다는 사실 메인 진행자 자격 테스트라고도 할 수 있습니다. 메인 진행자는 누가 어떤 상황에 처해 있는지, 출연자들의 심기가 어떤지 구석구석 살펴야 하잖아요. 사실 이 실험은 지난해 3월 홍김동전에서 했던 거죠. 생수병 묶음을 들고 가는 막내 작가를 도와주느냐 아니면 무심히 지나치느냐 지켜봤는데 멤버 전원이 짐을 들어줘서 그때는 해피엔딩이었어요. 같은 유형의 매너 테스트 무려 15년 전 2009년 MBC 무한도전에서 먼저 했습니다. 난폭 운전을 하는 차량으로부터 막내 작가를 보호하느냐 안 하느냐, 그리고 무거운 짐을 들고 가시는 어르신을 도와주느냐 외면하느냐. 그 당시에도 노홍철 씨 태도 논란이 있었어요. 따라서 1박 2일 제작진들이 멤버들이 도움을 주지 않는 장면을 적나라하게 공개하면 해당 멤버가 비난을 받으리라는 걸 몰랐을 리 없습니다. 이준 씨가 변명을 하기를 수박을 들고 걸어가는 막내 작가를 보지도 못했고 설령 봤다 하더라도 힘에 겨워 보이면 모를까 굳이 도와주려고 자신이 나서지는 않았을 것이라고 했어요. 그 말로 인해 더 큰 비난을 샀고요. 그런데 제 생각으로는 많은 사람들이 이준 씨하고 같지 싶어요. 제3자의 시선으로 보니까 수박을 들고 가는 장면이 눈에 들어오는 거지 실제로 현장에 데려다 놓으면 그 장면 보지 못하고 지나칠 사람 많을 거예요. 누군가가 힘들어하는 그런 모습을 눈치채지 못하는 거예요. 그 즈음에 사석에서 이 매너 테스트 얘기가 많이 나왔어요. 요즘에 고현정 씨나 정우성 씨 얘기 자꾸 하는 것처럼. 조세호는 홍김동전에서는 들어줬는데 거기서는 왜 그런 거야? 사람이 변한 거야? 뭐 이런 식으로요.
그런데 재미있는 걸 발견했어요. 이준 씨하고 비슷한 성향임이 분명한데 조세호 씨하고 이준 씨를 격하게 비난하더라고요. 사람이 어떻게 그럴 수 있느냐면서. 왜 이준 씨하고 같은 성향이라고 얘기를 하느냐 하면, 제가 어느 날 이렇게 무거운 짐을 양손에 들고 걸어가고 있었어요. 그런데 본인은 휴대폰 하나 손에 들고 걸어가면서 제 짐을 들어주겠다는 소리를 안 하더라고요. 저는 물론 누군가가 도움을 주겠다고 해도 사양을 하는 편이에요. 누군가의 도움이 필요한 상황을 만들지 않으려고 노력을 하고요. 그런데 그분은 개념이 없어서 도와주기 싫어서 저에게 도움을 주지 않은 게 아니라 제가 도움이 필요하다는 사실 자체를 인지하지 못하더라고요. 시청자들이 1박 2일 멤버들을 맹비난했는데요. 실제로 그런 상황에 놓이면 도와줄 생각을 못하는 사람들 꽤 많을걸요. 제 경험 하나, 손녀가 어릴 때 유아차를 끌고 나가면 이 도로에 턱이나 계단이 있는 경우 유아차를 아예 들고 내려가야 하잖아요. 그런데 그냥 보고 지나치는 사람이 태반이에요. 도움이 필요하다는 생각을 아예 못하는 거죠. 그리고 유아차를 밀고 큰 건물에 들어갈 때 누군가가 문을 한번 잡아주면 좋잖아요. 그런데 그 문 잡아줄 생각을 못하는 사람이 허다합니다. 도움이 필요한 사람이 주변에 있다는 사실을 인지하지 못하는 거예요. 또 다른 경험 하나, 예전에 방송국 로비에서 김구라 씨, 이상민 씨, 이훈 씨 이런 분들하고 마주친 적이 있어요. 저도 그 팀도 녹화를 마치고 주차장으로 가는 길이었습니다. 안면이 있으니까 인사를 나누었는데 제가 그때 의상을 들고 있었어요. 한 손에는 가방을 들고 있었고, 그걸 보고 김구라 씨가 이게 턱을 치켜들면서 매니저에게 야, 저거 좀 들어드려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아, 괜찮습니다 하고 사양을 했습니다. 그런데 정작 제 코앞에서 문이 닫혀버린 거예요. 그 남자들 대여섯 명이 얘기를 나누면서 그냥 나가버린 겁니다. 뒤에 누가 오는지 안 오는지 안중에 없는 거죠. 배려가 <laughs> 몸에 없어서 그래요. 제가 전에 다정함과 친절함은 배움과 연습이 필요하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특히 배려는 연습이 중요합니다. 1박 2일 매너 실험에 나름 의미를 부여하자면 시청자에게는 일종의 학습이 된 거잖아요. 예전 같으면 그냥 지나칠 상황이 눈에 들어올 수도 있으니까. tvN 삼시세끼 라이트 6화에서 초대 손님 배우 김남길 씨가 떠나기 전에 신발 정리를 하는 장면이 나왔어요. 신발이 흐트러져 있는 게 눈에 들어오는 사람인 거죠. 방송에서 누군가가 신발 정리를 하는 모습은 처음 봅니다. 숱하게 많은 리얼리티 프로그램, 관찰 예능 프로그램에서 왜 그런 순간이 없었겠어요. 있어도 제작진이 대수롭지 않게 넘겼겠죠. 별게 아니라고. 그런데 신발 정리하는 그 장면이 삼시세끼 제작진 눈에는 보인 거예요. 저는 예능에서 특히 연애 리얼리티 합숙 장면에서 그 현관에 신발 어지러이 뒤섞여 있는 거 보면 속 터져하는 사람이거든요. 각자 들어올 때 가지런히 벗어놓고 들어오면 되는데 막 벗어던지고 들어오니까 그런 모양이 되는 거잖아요. 고현정 씨가 예전에 드라마 여왕의 교실 제작 발표 현장에서 한 말이 있어요. 아이들에게 배울 게 뭐가 있느냐고. 어른이 오죽이나 못났으면 아이에게 뭘 배우냐고. 그런데 저는 아이에게 그 신발 가지런히 하는 걸 배웠습니다. 저희 아이 어릴 때, 그러니까 30여 년 전이죠. 아이 친구가 저희 집에 오면 꼭 신발을 바로 놓고 들어오더라고요. 제가 그걸 보고 깨달음을 얻어서 저도 꼭 그렇게 합니다. 그게 습관이 되어서 음식점에 가서도 그렇게 해요. 김남길 씨 그 신발 정리하는 모습에 이은 바로 뒷장면. 차승원 씨가 사과를 깎은 다음에 접시에 담고 그 위에 쪽지를 올려둬요. 남길아, 함께해서 참 좋았어. 짧은 글귀지만 마음이 담긴 배려죠. 김남길 씨는 사진을 찍어두고 트렁크에 쪽지를 넣습니다. 이런 거는 간직해야 된다면서. 김남길 씨 다음에 온 게스트가 배우 엄태구 씨였는데요. 차려진 밥상 앞에서 유해진 씨와 차승원 씨가 수저를 들 때까지 기다리더라고요. 한 술씩 뜬 다음에야 그제야 엄태구 씨도 맛을 봅니다. 손위 연장자여서 그런 것도 있지만 음식을 장만한 사람에 대한 배려일 거예요. 밖에서든 집에서든 이런 배려 꼭 필요합니다. 삼시세끼 제작진에게는 기록해둘 장면이었던 거죠. MBN 돌싱글스 시즌6에서 생각지도 못한 배려를 봤어요. 노정명 씨와 서보민 씨가 커플이 된 다음에 보민 씨 가족을 만나러 갔는데요. 정명 씨는 두 아이가 있고 보민 씨는 아이가 없잖아요. 보민 씨 아버님이 아이가 있다고 들었다라고 말을 꺼내시는 거예요. 무슨 말씀을 하시려나 했는데요. 아, 글쎄 애들 보고 싶다라고 하시지 뭐예요. 나중에는 편지까지 써주셨어요. 자식을 믿기에 자식이 얼마나 원하는 여자인지를 잘 알기에 아이들까지 따뜻하게 받아들일 수 있는 거죠. 정명 씨가 제가 그렇게 따뜻하게 환영받고 대접받을 좋은 사람이었나? 저를 더 좋은 사람이 되고 싶게끔 만들어주는 분들이다. 이러면서 울먹이는데 가슴이 찡하더라고요. 나로 하여금 좋은 사람이 되고 싶게 만드는 배려. 이건 정말 배워야 합니다. 결코 쉽지는 않겠지만 노정명 씨의 경우 홍보나 인지도를 위한 출연이다, 이런 뒷말이 있었는데요. 이 장면을 보고 나니까 그런 생각이 싹 사라지더라고요. 얼마 전에 장도연의 살롱드립에서 박진영 씨가 자신은 TV를 안 본다고 당당히 얘기하더라고요. 예능이며 드라마며 다 시간이 없어서 못 본대요. 드라마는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봐야 하니까 시간이 아깝더라고 합니다. 대중문화로 돈을 버는 사람이 대중문화의 흐름을 외면한다? 그러면서 TV 프로그램은 또 만든다. 이처럼 TV가 날로 쓸모없는 천덕꾸러기가 되어가고 있지만 분명 도움이 되는 점이, 배울 점이 있습니다. 그런 의미에서 tvN 핸썸가이즈 다시 한번 추천합니다.